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깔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마인크래프트 but craft structure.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this. 자, 일단 뽀 상자 챙겨주고요. 으아! 바로 제작자에 만들어서 만들어야 될 템이 뭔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바로 뜨네! 뭐야 이거? 와, 이거저거 다 만들 수 있네? 아니 근데 잠깐, 야! 근데 만들기가 왜 이렇게 쉬워? 아, 이건 어렵네. 어, desert pyramid. 아, 이런 것도 좀 까다롭긴 하네. Nether forest. 아, 이거 만들려면 블레이즈 막대기를 구해와야 돼. 세상에. Ruined portal 나름 간단하네요. 맨션 나름 간단해. 가장 먼저 만들 수 있는 건 mineshaft. 어? 야, 이, 이건 지금 만들 수 있잖아. 바로 해보자. 이렇게? 아, 잠깐만. 설마 또 참나무만 되게끔 하는 거야? 아, 하, 나무 캐러 또 저까지 올라가야 돼. 개기찬. 어차피 돌 무더기에서 태어났으니까 그냥 돌 좀 캐죠. 예전에는 괭이 만들다고 뭐라고 했는데 이제는 괭이 안 만든다고 뭐라 하더라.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님들? 에? 아니 언제는 괭이 만드는 거 낭비라고 하더만 언제 또 괭이를 또 안 만들면은 또 아깝대. 왜 안 만들었니? 심지어 괭이 안 만들었다고 초심을 잃었대. 나의 초심은 그냥 오늘을 열심히 살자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laughs> 그리고 괭이, 괭이, 괭이의 초심이 나오는 것도 좀 귀엽네. 참나무가 있는 곳까지 깔수는 기어 올라왔습니다. 바로 캐. 자, 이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올리고 올려주면 쉼렉 붐. 어? 이거 만들자마자 소환되는 게 아니네? 아이템으로 존재하네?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야, 손에 들고 있는 것 봐. 바로 써. 네? 아, 위에 생겼네. 와, <laughs> 세상에. 아, 손에 들고 있는 거 아주 진짜 미친 듯한 귀염이었어. 야, 근데 이거 이렇게 소환되면은 상자를 어떻게 텀? 아, 이 거시기네. 잠깐만 있어봐. 어, 그렇지. 아, 에메랄드 훌륭합니다. 자, 반대쪽으로도 건너가서 상자 까면은 그렇지, 먹을 거. 석탄도 좋고 여기도 어, 구리네요. 그러니까 구리 말고요. 예, 구리다고요. 그냥 똥이라고요. 저 구리, 저 구리가 아니라 그냥 또 개구리다, 개구리. <laughs> 아, 재밌다. 자, 우리 실험을 좀 해보자고요. 이거를 두 개를 만들어봐. 이게 같은 형태만 나오는지 아니면 랜덤인 형태로 또, 또 나오는지 궁금하거든요. 바로 소환하고. 어? 얘는 뒤집혀서 나왔다. 야, 이거 랜덤인가봐.
내용물은 랜덤이긴 한데 음 별로야. 아 이게 좋은 듯 하면서도 별로네. 이거 방법이 있어. 그러니까 땅에 자꾸 처박히는 게 지금 마음에 안 들거든요 저는. 음, 니 거 아니야. 왜 밖으로 나오냐? 멍청이네. 음, 요런 데서 이제 심맥을 그냥 소환하면은, 그렇지, 이게 지상에 나온 면적이 더 넓어진다니까? 좀 가라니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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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음, 여기 있는 것도 찾았죠. 음, 밀 많이 주네. 야, 오늘은 마을 안 찾아도 되겠네라고 얘기하지만 에메랄드가 필요했지만 에메랄드님이 내 손에 있다. 진짜 마을 안 가도 된다. 먹을 것도 알아서 주잖아 지금. 야, 나도 누가 돌아다니지 않고 그냥 밥 좀 주면 좋겠다. 아, 그냥 자동으로 누가 입에 좀 넣어주면 좋겠어. 자, 이제 다음 거 만들어 보자고. 어? 야, 이거 만들 수 있다. Mineshaft. 이거는 잠깐만, 여기에서 해야겠구나. 핫? 그럼 뒤에 생기는데 안 생겼냐? 스폰했다며. 스폰했는데 어디 갔음? 하나 더 만들고 village도 만들어. 야, 근데 이거 mineshaft 이거 왜 안 나왔냐? 이거 뭐 바로 아래에 생기는 구조인가? 일단 그러면 village를 소환해. 어, village 소환했으면 침대 찾아서 일단 먼저 자. 내가 볼 때 이건 아래에 생기나봐. 음, 그래서 이런 문제가 발생한 것 같은데, 그렇다면 내가 Y를 높여주지. 난 무조건 공중에 있으면 좋겠다. 근데 조금 개판이긴 한데 설마 저기에 같이 섞이진 않겠지? 자, 소환. 어디 스폰된 거야? 아, 답답하네. 안 보여. 나 안 죽겠지? 그렇지. 아래에 분명 있을 것 같긴 해서 파고 내려가 볼게요. 뭐 있는지 확인을 해보자. 방패 하나 만들고 바로 아래로 내려갈게요. 어이씨 깜짝이야. 어, 어, creeper인 줄 알았잖아. 어, 깜짝 놀랐네. 어, 생겼다. 소리가 나. 근데 이거는 좀 단점이 내가 찾아야 돼. 어딨는데? 그냥 동굴인데? 아, 생겼네. 생겼네. 생겼어 지금. 오, 잠깐, 나 인기 너무 많은데? 어, 좀 짤게. 아니, 이런 디테일은 어떻게 구현이 됐지? 자갈 말이야. 이렇게 길막당하는 경우가 우리가 많잖아 생각보다. 근데 이거 약간 옛날 동굴 같은 느낌인데? 철이 이렇게 많이 안 나오는데 마인크래프트. 아, 어, 다행. 아니 이게 요즘 마인크래프트는 이렇게 많이 안 주는데? 뭐 아무튼간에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철 많이 파밍해서 갑바 입어주도록 할게요. 어? 야, 돌 구우면 이거 만들 수 있는데? Stronghold? 완전 좋은데? 이것도 있고. 어, 구리 만들어야겠다. 마침 구리가 있으니까 구리 캡시다. 아니 근데 이거 멀리 가서 소환해야 되잖아. 지금 동 <laughs> 여기에 소환하면 섞일 거 아니야. 금도 필요하니까 착실하게 캐주자고. 하나만 더 캐면 되는데? 야, 하나만 더 줘봐.
금블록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있고. 어? 야, 여기 눈 쌓여있다. 눈 캐러 가자. 아니 이런 횡재가? 저기 위에 지금 눈 쌓여있잖아. 눈블록 만들면 이글루 만들 수 있단 말이야. 그렇지. 잠깐만, 이글루가 사다리 황... 아, 급 만들기 싫은데요? <laughs> 아, 급 만들기 싫은데. 이거부터 할까? 아래 생겼나봐. 아, 근데 구리 던전은 다이아를 안 줘가지고 일단 소환이 됐는지 확인은 좀 해봅시다. 진짜 생겨있을까? 아, 진짜 나와야 됩니다. 저 곡괭이 깨져요 이러다. 이러지 맙시다. 아, 빨리. 오케이. 아니 생기긴 했구나. 음. 생기긴 했네요. 어. 아, 두 개나 켜졌네. 어, 그래. 니네끼리 좀 싸우고 있어봐. 야, 잠깐만, 나 아파. 허스크가 나오게끔 설계된 거는 진짜 난이도 조절 되게 잘한 것 같긴 해. 이게 허기를 만들어가지고. 음. 와보셈. 아, 아, 야, 야, 뒤에서 때리네. 아유, 잠깐만. 구석에 몰아놓지 마, 나를. 피티에스디 올 것 같아. 뭐 주니? 오! 어? 어, 됐다. 야, 그래도 이 친구 잡아본 거 나 영상에서 처음인 것 같아. 어, 브리즈 막대기도 얻었습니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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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요. 음, 바꿔. 맛있게 파밍 중. 아니야, 생각보다 만족 중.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올라가자고요. 먹을 거 다 먹어줬다, 이 정도면. 야, 열쇠 이거 쓰지도 않았네. 시련은 겪었는데 보상을 받지 않는. 사서 고생하는 타입. 어. 자, 다음 거 만들어 봅시다. 엔드시티도 있고 Ruined Portal도 있고. Ruined Portal 같은 경우는 잠깐만. 아, 흑요석을 구해야 되는데. 그럼 다이아가 필요한데. 그러면 일단 이글루부터 만들어 보는 걸로 하죠. 이글루가 아까 보니까 사다리가 있는 것 같더라고. 일단 황사 하나 만들고 황사 두고 사다리 올리고 이글루로 두르면, 아, 이글루로 두른대. 눈블록으로 두르면 이글루가 나옵니다. 소환? 어, 바로 나오네. 그래, 이렇게 딱 눈앞에 생겨야지. 야, 이 안도 있는데? 안에도 황사 그대로 들어있나? 어, hi. 음, 야미. 자, 제가 오붓한 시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왜 안 해?
뭐야, 둘이 친구인가 봐. 우정보소? 자, 확인했으니까 올라갑니다. 근데 이걸로는 솔직히 뭐 만들어도 쓸모가 없네. 황사도 그대로 나가고. 어? 야, 이거 만들 수 있다. 이거 바로 만들어. 어떻게 된 거냐? 어, 어디 생겼냐? 아래에 생겼겠죠? 음, 그냥 넘어갑시다. 제가 저기를 안 들어가잖아요 원래. 실구에서 Pillage Outpost 약탈자 전초기지 만들어보죠. 실 같은 경우는 음... 아, 아까 동굴 갔을 때 실을 파밍할걸. 아, 그러라고 동굴 만들어준 건데. 하지만 여기는 테라코타 지형이기 때문에 실을 파밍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그리고 creeper 잡아서 티엔티도 만들어야 돼요. 우리 할 거 많음. 아, 한 입만! 다이아 한 입만. 아, 얼마 전에는 다이아 폭발적으로 많이 주더만. 어? 어, 다이아가 없죠? 음, 갑시다. 진주. 그렇지! 아, 그 얼마 전에 마인크래프트 영상에서 내가 금 얘기했다고 지금 금 계속 주는 것 같아. <laughs> 금 얘기했다고 금을 <laughs> 퍼부어주네. 현실에서 못 가지니까 그냥 게임에서라도 가지라고 옛다 하는 느낌으로 주네. 매기는 거 아니냐 이건? 덕분에 금 잘 먹고 갑니다. 철사도 갈고리 하나 만들고 쇠뇌 만들면 자, 이제 만들어질 수 있어요. 야, 근데 이거 짙은 참나무 판자? 아휴. 야, 이젠 짙은 참나무 판자를 찾아야 돼. 다른 나무는 또 안 되거든 이게 제작이. 이거 짙은 참나무잖아. 이거 캐면 되지. 야, 이거 검색해서 만들 수 있으면 참 좋은데 그게 안 돼요. 여기에 소환하면 어떻게 돼? 바로 나오네. 야, 골렘도 있냐 혹시? <laughs> 어, 형. 야, 와중에 바다여가지고 이거 스폰 안 된다 애들. 아, 너무 좋아. 아니, 여기 온 김에 짙은 참나무나 좀 파밍해서 가죠. 음, 어차피 나무 필요했잖아. Yummy yummy yummy. 먹을 거 수급. 자, 근근히 살아갑니다. 제가 이렇게 살아요 여러분. <laughs> 요번에는 다른 biome으로 넘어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쪽 지형에만 있으니까 너무 불모지야. 뭐 없어가지고 다른 데서 좀 산뜻하게 하고 싶어. 플레인 지형 나오면 좋겠습니다. 오! 야, 버섯 지형 오랜만이야. 자, 되게 오랜만에 만나는 버섯섬입니다. 근데 섬이어서 그냥 버리고 넘어가죠. 뭐 일단 땅을 찾았으니까 <laughs> 그냥 정글이라도 갈게요. 뭐 플레인이나 뭐 벚꽃나무 있는 지형이나 그런 지형이었으면 상당히 좋았을 텐데 그러진 않네요. 오늘 좀 안 도와주네.
다이아가 없어서 못 만들어 아직. <laughs> 다이아를 파밍을 그냥 해줘야겠는데요 보니까. 심지어 이거는 블레이즈 막대기가 있어야 Nether Forest를 소환할 수 있는데, 근데 이거는 문제가 뭐냐면 Nether Forest 가는데 Nether Forest를 왜 또 소환해? 하, 이해가 안 되네. 아니 가면 갈수록 게임이 이상하냐. 아니 근데 진짜 그렇지 않아요? 아니 Nether Forest를 가서 블레이즈 막대기를 파밍해. 그럼 왜 Nether Forest를 다시 소환해야 되는 거야? <laughs> 이건 진짜 이해가 안 되는 시스템. 아니 그리고 아까 보니까 흑암도 마찬가지 아니야. 바스티온을 가서 흑암을 캐야 되는데 왜 다시 바스티온을 소환해야 되는 거야? 야 그래도 좀 멀리 오니까 동굴은 좀 크게 잘 빠졌네. 여기에 이제 Ancient City만 없으면 돼. 어 다이아다. 드디어 나갔다. 형 터져줘. 어 요도 있다. 일단 다이아 곡괭이 하나 만들어야 되고, 이거를 지금 만들어 볼게요. 맨션. 어? 맨션 안으로 들어옴. 잠깐만, 나 먹을 거 없는데. 괜찮겠지? 안 괜찮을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애들 소리가 들리네. 어 저기 있다. 일단 이 친구부터. 아유, 어어. 죽을 뻔했는데? 그냥 가죠. 음, 상대가 안 되는군. 좀 이따 다시 옵시다. 지금 먹을 게 없어. 오, 안 돼요. 한 마리만 딱 잡아가지고 토템 얻으면 좋겠구만. 이러면 되는데 왜 굳이 몸통 박치기 했을까? 음, 편안하네요. 그렇지. 음. 아! 아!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네. 야, 지금까지 만든 건축물 중에 얘가 제일 영양가가 있었다. 심지어 토템은 지옥 가서도 쓰기가 너무 좋아. 우리 아까 그 티엔티 만드는 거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화약을 모아줬잖아. 여기 물가에서 그냥 모래 캐다가 그냥 사암 만들어버리면 되지. 그럼 바로 피라미드 꺼낼 수 있는데. 어? 야! 피라미드는 생각해보니까 무한복사가 되네. 티엔티가 안에 있잖아. 사암도 안에 있잖아. 여기다가 바로 소환해봐. 이거 다 사암이잖아. 뭐지 저거? 상자가 깨진 건가? 나이스. 근데 금, 금 나이스는 이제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 또 만들어. 또 소환해.
아, 근데 다이아는 안 주냐? 다이아 때문에 하는 건데. 하나만 더 만들어보죠. 뭐 다이아 안 주면 어쩔 수 없지만 주면 또 thank you 하냐. 에이, 상자에 뭐 없네요. 그냥 넘어갑시다. 그리고 흑요석 있으니까 여기서 ruined portal. 야, 그럼 ruined portal을 만들고 거기다가 그냥 Nether를 올리지 왜 Nether portal부터 만들었냐? 아! 두 개가 필요해요, 부시가. Ruined portal 만들 거 하나, 그다음 내 포탈 열 거 하나. 더 내놔! 그래. 아. 자, 제작합시다. 야, 야. 어디가? 뭐야, 없어짐. 뭐 어디 간 거야? 또 땅속에 처박힘? Ruined portal은 뭐 만드니까 없어지고 그냥 포기합시다. Ruined portal은 포기할게요. 아니, 가뜩이나 할 것도 많은데 ruined portal 찾고 있을 시간이 없어. 가자. 다음이. 어, 뭐야, 나이스. 바로 앞이에요. 어? 한 마리 잡아서 그냥 overworld 가서 할까? 그게 더 낫지 않나? 지금 밖에 나와 있잖아 쟤네. 어, 너무 좋은 판단인데 깔수야? 뱉어라. 들어봤냐? 와씨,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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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와, 몇 마리 잡았는데 이거 먹었지? Nether 벽돌이랑 이거 하나? Nether 벽돌이면은 요거 캐면 되네요. 오케이. 자, 얘들아, 진주 뱉어 제발. 바스티온까지는 원하지 않는단다. 아, 지형 저주받았네 진짜. 야, 그래도 잠깐만, 흑암이 있긴 하거든? 바스티온 제작에 필요한 게 그냥 흑암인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돼. 윤나는 흑암 벽돌이요? 윤나는 흑암은 어떻게 만드는데? 흑암 네 개로 흑암만 캐주면 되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끝. 자, 이제 진주 파밍을 위해서 바스티온을 가거나 아니면 돼지들을 찾아줘야 돼요. 아, overworld 가고 싶다. 여러분, 그래도 저 멘탈 좋지 않아요? 게임 끄고 싶다가 아니라 overworld 가고 싶다잖아요. 나 이 정도면 좀 칭찬받을 만하다고 생각해. 해냈어 깔수야 그래도. 야, 잠깐만. 아니, 너 등신이냐? 아, 잠깐만. 야, 열세 개다. 어, 금 너네 다 가져. 오늘은 너네 죽일 힘도 없다 야. 와, finally finally. 근데 이 건축물 만들기가 생각보다 비효율적인 게 뭐냐면 뒤지면 다 나와요 저렇게. 뭘 만들고 있어. 그냥 파밍하고 끝내면 되지. 어?
만들고 소환하고 요 아래 또 생성돼 있겠죠? 빨리! 유리병 제발 빨리. 이거 뭐 때문에 만드냐면 여기 엔드시티 가는 게 또 있어요. 어, 여기 있네. 이거 overworld로 돌아와서 만들어보죠. 드래곤의 숨결 넣으면 돼. 어, 바로 생겨있네요. 오! 왔다! 진짜 이 더러운 게임. 아, 진짜 짱구 아빠 발냄새 같은 게임이었다. 이번, 이번 영상은 진짜 힘들었다. 와. 어이, 무슨 말이냐고요? 개구리다고요 그냥. <laughs> 자, 이제 용 잡으면 됨. 그렇지. 오케이. 하나 담고. 그렇지. 오, 홀리 쉣. 하지만 그렇지. 한 번은 터트려야지. 그죠? 한 번 더 터트려야 쓰는 맛이 있지 이게. 아유. 자, 용 잡았으니까 그냥 바로 들어갑니다. 우리는 날개 파밍을 해야 돼요. 아, 여기서 할까? 오케이. 어, 바로 쓰고. 야, 이거 출구를 막은 거 아니야 지금? 어, 그대로 있네. 다행이다. 배는? 아니 잠깐만. 배는! 아니 보트 어쨌어? 아, <laughs> 나 보트가 없네. 아, 진짜 씨, 보트 때문에 한 건데. 보트 주는 거를 당연히 디폴트로 삼고 모드를 만들어야지. 아, 말이 돼. 아, 진짜 제작자 이걸 랜덤으로 섞네. 아, 내가 왜 랜덤인 걸 까먹고 하나만 파밍했을까? 이거 심지어 세 개인데. 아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에이, 왜 안 들어가죠 이씨. <laughs> 제발 나 좀 넣어줘 안에.